빠빠이. 음. 이게 뭐야? 그냥 이렇게 열고 들어왔다고?
응, 왕가미.
어디?
아, 밑에.
어쩔 수 없지.
어쩔 수 없다.
에어컨 틀어야 된다.
틀었다.
어, 약간
에어컨이 하나밖에 없어?
근데 여기
이게 맞나? 화장실 깨끗하네.
와, 리얼 할머니 집이다 여기.
응.
아니 잘 나와? 아 좋아 좋아.
야, 근데 진짜 시골이다.
어,
어, 예쁘다. 이거 예쁘다.
이거 괜찮네. 괜춘. 어, 이거 마음에 안 들어.
이
뭐 이거 거의 벌칙이다 지금.
이 번.
귀엽다.
예쁘다.
야, 나 작은 거 하고 싶다.
어, 어, 어.
됐다. 잘 나왔어? 이란 말 안 했지. <laughs> 졸라 캐릭터 같다 했지.
알았어. 오, 맞다.
지야, 이거 시트는 무슨 색깔인 거야? 와인?
혜림아 이제 와.
나도 따라야지.
치워오면.
와, 이거 딱 한 잔이다. 대박.
오, 시골집.
오, 오, 완전 좋아. 진짜 귀엽거든. 너네 깜짝 놀랄걸? 이렇게 주더라. 예전에 샀을 때도 그랬어.
이거 통장값이 더 오르겠다. 이제 좀 타박하네.
너무 앙산 팔로 하고 있다. 잘 나온다 근데.
그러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아니라서.
맛있겠다. 접시 들고 올게.
응. 야, 소주는 아, 안에 있자.
징.
오케이 오케이.
나.
아, 화이팅. 우와. 우와. 그 위에 그렇게 빨간색 돼.
자, 바로 다 마셔라.
나 마셔? 딸기 주스 맛이 난다고?
원샷.
바로 마셔.
원샷 해야 돼. 근데
야, 엄청 맛있어.
물티슈에 반 버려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는데?
그러니까 <laughs> 빨간색이 됐는데.
<laughs>
노래 듣자.
잘 내리.
소주 막 컵에 시원하게 마시네. 뭔데? 리본 아이가.
니거 충전 중이야? 어, 나 근데 내 거 아니야.
음.
그냥 내 거야.
그저 까다.
찌개 맛있겠다.
옷이 너무 크네. 바이바이. 오, 그랬구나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니, 계속 제품을 뭔가 새로운 걸 꺼내는데 병원비 많이 나오네. 적당히 있는 거 해도 될 것 같은데. 그치? 바람을 가르는. 오, 위험해요. 절로 가세요. 아, 절대 말 안 들어. 응? 응? 안녕.
은채, 은채도 봐.
오, 혓바닥 나왔다, 그치? 또 해봐. 맘마 주세요.
어디 가세요? 우유 줘야죠. 아, 뭡니까,
이거 보여줘야 돼, 이거.
자, 짜잔.
뭐냐고요? 아, 아 어제 근데 버려.
끈채. 어, 왜 울어, 왜 울어, 갑자기. 어, 갑자기 왜 우는데?
엄마 너무 크게 웃었어?
자, 은채 잘 가.
빠이빠이.
흥민이도 잘 가. 또 와. 냠냠냠, 와, 아, 최고다. 장난 아니다.
음, 냄새 너무 좋은데?
맛있겠다. 와, 오늘 메뉴 선정 미쳤다. 맛있어 보여.
아니다, 이거 한 번 하면 노래고 한 번 하면 빵구 소리.
아. 야, 우리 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, 진짜.
너네 거 색이 너무 연하다.
먹고 죽자! 먹고 죽자. 이거 다 이거 띄우면 되겠네. <laughs> 먹고 죽자.
숟가락 바쁘노. 와.
감사합니다.
제가 샀어요.
맛있어요. 이게 미끄럼틀이 딱 요만한 것 같다, 맞지? 딱이다. 안 높게.
움직이는 거예요? 움직이는
오자마자 재우고 설치. 주말 카레 파티. 혜준이는?
들어가는 거야.
어, 진짜 못함.
그냥 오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날씨가 좋아서 물놀이를 하기로 했습니다. 왜 울죠? <laughs> 혜준이랑 똑같은데 색깔이. 아니, 혜준이가 더 까매. 온다 온다 온다. 왜? 살살. 살살. 귓구멍에 또 손 넣어보네. 잡아 뜯으면 안 돼.
살살, 살살.
혜준이. 음, 가라. 재미없으면. 잘 가. <laughs> 책 읽을 때처럼 꾸역꾸역 안고 있어.
가죽인데 알코올로 닦아도 돼?
응.
다시 갖다 놓으세요.
음, 음. 음. 혜준이 윙크. 엉덩이 댄스.
고양이 어디 있어? <laughs> 아, 어, 어, 와, 천재구나.
와, 많은데? 잔이 너무.
이성균?
바로 이 차전.
이거 아무것도 안 먹는데.
자, 이거.
김치 여기 있어. 그래서.
있나?
응.
어,
근데 그래서 이거 짠하자.
짠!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는 아빠 봅니다. 샤워까지 끝.
또 먹고 싶지?
혜준이 재우고 나도. 밀키스 제로 제일
으르.
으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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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맛있어. 제일 맛있어.
되게 맛있어. 응?
아, 이거지.
근데 저거 의미 없잖아, 혜리야?
그러니까 지금 무슨
아,
진짜 의미 없지 않아?
아니, 이거, 이거 해줘. 이거, 이거, 이거 해줘.
일이냐고요.
이거 혜준이 집 누가 사줘?
내가 사줘.
이거 해라.
혜준이는 재산을 너한테 물려받아?
다시 얘기해라.
나한테 물어봤지.
우리는 안 물려줘도 돼?
사인해?
사인해.
아, 사인해?
아, 맞아.
아니 아니 아니
단백질이죠.
라면 끓여야지.
아니 안 먹을 사람들이 있잖아.
없지.
없지.
누가 안 먹어.
없어요?
그건 없어. 없지. 한 달이다, 이거.
혹시 혜리야, 이거 술병 이게 다야? 여기 지금 다 모아놓은 거야, 술병?
네.
아, 진짜 이거? 아, 근데 아니야.
됐어. 됐어.
됐다.
막 난 이게 안 돼.
끝. 다음 타자.
난 이게 없어. 악은 있는데 이게 없어. 어, 얘는 왜 술 세, 세 개야? 얘 두 개.
어, 저 언니 진심일걸.
왜 세 개? 왜 이게 세 개?
두 개로 될 사람이 아니야.
두 개야.
하나, 둘, 셋, 딴!
오, 다르다.
세 개는 넘어가지.
오.
다르지.
아, 아파.
미안한데 여기부터 너무 앙상하다 지금.
아, 조용, 아, 조용히 해봐, 조용히.
아, 지금 다, 아, 제발 조용히 좀 하세요, 다들.
내가 제일 소리는 안 내려.
아, 진짜 다, 다 쫓겨내 뿔라.
아니, 아무도 안 잡아줘.
아니,
이건 너무 기대 없는 싸움 아니야?
아, 좀 조용.
아, 미안. 아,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자, 하나, 둘, 셋, 짠!
어, 세다, 세다, 세다.
아, 한 번만 해줘.
나도, 나도, 나 하나만 해줘.
오늘의 컬리템. 요즘에 새벽에 자주 깨서 꿀담 시럽이라는, 이거는 뿌리는 비타민 D. 칙 한번 뿌려주면 하루 양이라길래 애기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식빵. 바이바이.
내가 이거 줘봐. 줘봐.
아, 어서 한번 하실까요? 오.
바이.
빠이빠이.
바이바이.
혜진이 빠이빠이. 짠.
짠. 드십시오.
야. 내 목소리 너무 작, 작다고 계속 작으면은 마이크 산, 산다 했어요. 네가 크다고 해야지.